어, 지금은 새벽, 어, 세 시 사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한 시 반에 눈이 딱 떠졌어요. 사실 요즘에 너무 피곤해서 퇴근하고 오면 저도 모르게 침대에서 스르르 불을 다 켜고 잠이 들어요. 그러다가 새벽에 이렇게 눈이 떠요. 그런데, 음, 제가, 어, 지난 일요일 날 그 정희석 작가님 그 전시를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정희석 작가님을 처음, 처음 마주한 게 이천십팔 년 이월 그 시편 백오십 편을 그 패널에 담은 그 작품이 너무 인상적이고 또 어떤 사연이 그때 있으셨길래 또 어떤 마음으로 그 시편의 작품들을 그렇게 성경 필사를 하면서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냥 시편 말씀을 조금 새벽이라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한번, 어, 경청하고 싶고 또 듣고 싶었습니다. 먼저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어, 제가 이렇게 시편 말씀을, 음, 읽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제가 이 시편 말씀을 읽을 때, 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잘 경청해서 들을 수 있게 도와주셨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지혜로 또 제가 삶을 살아갈 때 이 시편 말씀을 잘 작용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 이 시편은 이제 저자가 다윗, 모세, 솔로몬, 아삽, 에단, 헤만, 고라 자손 등이고요. 제작연대는 비씨 천년경이에요. 기록 장소와 대상은 여러 사람이 기록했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쓰여졌고요. 그 핵심 어민 내용은 시편의 핵심어는 찬양과 신뢰입니다. 백오십 편의 시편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성품, 그분이 행하신 일들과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한 찬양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들은 자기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고 계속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구성상 분류는 총 백오십 편의 시들이 다섯 권의 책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것은 모세의 율법이 다섯 권으로 나뉘어 있는 것과 관련이 있는 듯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구분은 후대에 나누어진 것이므로 절대적인 것이 못 된다고 합니다. 그 구분은 다음과 같다. 제일 권이 일 편에서 사십일 편, 제이 권이 사십이 편에서 칠십이 편, 제삼 권이 칠십삼 편에서 팔십구 편, 제사 권이 구십 편에서 백육 편, 제오 권이 백칠 편에서 백오십 편입니다. 시편의 유형상 분류는 시편은 네 가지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신앙 공동체의 시, 또 개인적인 신앙 고백의 시, 찬양의 시, 왕의 시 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권 일 편을 보겠습니다. 일 편. 일 편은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그리고 이제 이 편, 이 편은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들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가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자, 이제 삼 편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합니다. 삼 편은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습니다. 네, 삼 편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자, 이제 사 편. 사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합니다. 자, 사 편은 일 절에서 음, 어, 팔 절까지 있습니다. 사 편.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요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하나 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이시니이다. 네, 그 다음에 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오 편은 일 절에서 음, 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하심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어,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 줄에 맞춘 노래 제육 편, 육 편은 어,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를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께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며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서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원수들이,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 아멘. 다윗의 시가요 베냐민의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제칠 편입니다. 어, 칠 편은 좀 길어요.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있습니다. 어, 칠 편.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제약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눈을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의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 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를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자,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닷에 맞춘 노래 제팔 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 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랍반에 맞춘 노래 구 편. 구 편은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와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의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실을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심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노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여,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잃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시편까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일 절에서 어, 십팔 절까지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밟은 깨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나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자악이 제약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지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이니이다. 악인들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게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함으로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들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자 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릴 때 성령 하나님 저에게 오셔서 함께 기도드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세 시, 네 시 저를 눈뜨게 하시고 또 이 시편 말씀을 낭독하고 읊조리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제가 경청하고 들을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잘 헤아려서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주신 환경과 그 속에서 제가 살아갈 때 오늘 이 시편 말씀, 말씀을 잘 헤아려서 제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세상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악인들로부터 그들의 원수들로부터 억울함을 당할 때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그러할 때에 그 악인들과 원수들을 비판하고 미워하기보다는 그 순간 자기 스스로의 죄를 먼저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옵시고 또 그 악인들과 원수들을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사랑으로 용서와 사랑으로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발 아래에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발 아래에서 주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 아버지 저를 또 이 세상 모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주의 품 안에 안고 걸음걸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존귀하신 또 아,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억울하고 힘든 상황이 올 때, 또 너무 큰 고통이 올 때, 어, 온전하신 아무 죄 없는 인간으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고통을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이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